사랑하는 동생에게. 타지에 있다 보니 고향의 추위도 잊어버렸어. 너도 알다시피 난 무료한 일상을 싫어하잖아. 다행히 이곳 리월 곳곳엔 도와 선율이 깔려있어서 작은 불씨가 활활 타오르기만을 기다리고 있지. 흥! 네. 덤벼! 하찮은 상대지만 간식거리로 삼지 뭐. 마무리해야겠군. 그래? 현명했다면 이렇게 경솔하게 사지로 뛰어들진 않았겠지. 당연히 내 승리지만 그래도 깔끔하게 끝장내주겠어. 어쨌든 난 리월에서도 간단한 일들만 처리하고 있어. 돈이야, 걱정하지 마. 여왕님과 우리 스네즈나 사람들이 원하는 결말이 도래할 테니까.
이건 저예요. 왕생당의 장의사. 이름은 언급할 가치도 없죠. 오른쪽에 이분은 왕생당에서 가장 박식한 객경, 종려님이에요.
이 야박석은 크기는 작지만 빛깔이 아주 푸르니 사는 게 좋겠네.
네.
풍차 국화를 도자기에 붙여 가마에 넣고 굽는 나라. 재밌군. 꽃잎은 재가 되지만 모양이 영원히 남게 된다니. 이런 기발한 물건을 안 사기엔 아깝소.
네.
콜 라피스는 채굴 자체가 어려운데 이렇게 모양이 비슷한 한 쌍이 있다니. 그야말로 자연의 기적이군. 안 살 수가 없네.
네. 상금야박석, 도자기 공예품, 콜 라피스 한 쌍, 장의사 아가씨에겐 풍차 국화 한 송이를. 네, 잘 받았어요. 종려님은 참 묘한 사람이에요.
향릉이 출근할 땐 신월원이나 유리정이 아닌 만민당에 모서 식사를 해야죠. 맛있으면 어디든 좋습니다. 근데 여기도 젓가락만 주나요? 리월의 진정한 맛을 느끼려면 하루빨리 젓가락 사용법을 익히는 게 좋겠군요.
종려 선생님, 오늘은 샘물마을에 멧돼지고기가 들어왔는데 세트 메뉴에 소금 두부랑 바꿔드릴까요?
둘 다 주게.
향릉의 신메뉴 개발 성공을 축하하기 위해 스네즈나야의 풍습대로 팁을 줬다네. 종려님은 이익보다 의리를 중시하시고 통도 아주 크세요. 그 비용을 전부 저희 왕생당으로 넘기시는 게 문제지만요. 그래도 이번엔 북극은행으로 넘기셨다니 다행이에요.
어서 오십시오. 여긴 이 비녀 한 쌍 빼고 다 팝니다.
어째서 안 파는 건가?
이건 어제 가다난 손님이 아내의 약을 사기 위해 전당 잡은 조상의 유품이랍니다. 찾으러 오시기 전까진 보관해둬야지요.
결국 돈을 더 주고 그 비녀를 받아왔다네. 비녀를 돌려주고 생활비도 좀 보태주었어. 부탁인데 이 돈도 몰래 같이 정산해주시게. 식사 대접 한번 할 테니. 정말이지. 종려님께 한번 찍히면 정말 큰일이라니까요.
높은 하늘에 홀로 뜬 구름. 해가 지자 하늘의 고향에 그림자가 비추네. 아, 마지막 구절이. 아, 진짜. 시상도 잘 안 떠오르는데 방해까지 받다니. 헛! 흐아! 바람을 타고 치아! 누님, 정말 이나즈마 사람인 절 믿으세요? 사람 마음은 바다날씨처럼 변덕스럽잖아요.
녀석, 네 됨됨이는 벌써 파악했어.
어, 이미 간파하신 거군요.
내가 저런 조무래기 따위 혼자서 상대 못할까봐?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아, 맞다. 마지막 구절은 나그네의 마음이 흔들리는구나 가 좋겠어.
지금부터 내가 들려줄 이야기는 천년 전에 시작된 이야기야. 남풍의 수호가 귀족들을 몰아내고 서풍의 수호는 조직된 모습을 갖추기 시작했어. 그리고 방랑하던 북풍의 수호는 늑대의 숲에 자리 잡았지. 사풍이 불고 다시 태어난 자유의 도시는 부흥하기만을 기다렸어. 바람신은 서풍 매 지도자를 찾아갔지만 라이언 기사는 그를 반가워하지 않았어. 빨간 머리의 소녀는 바람신한테 다람쥐를 쫓아내는 소리를 내며 자신은 바람신 덕분에 공사가 다 망해 노래를 들을 여유는 없다고 말했어. 바람신은 울프의 영주를 찾아가 본분을 지키고 마신의 본성을 억제하라고 당부했지. 그러자 북풍의 왕랑은 위협하듯 으르렁거렸어. 말썽이나 피우는 신, 그 말은 너 자신한테나 하시지. 바람신은 최초의 권속을 찾아가 그를 도와 눈얼음에 날려버리고 푸른 들판과 자유의 백성을 지켰어. 하지만 거대한 드래곤은 옆에서 응원하며 하프나 켜고 있는 신의 도움을 못마땅하게 여겼지.
일 좀 똑바로 해라, 바르바토스.